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원내대표 추경호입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 가운데도 이렇게 예산 협의를 위해서 자리 함께 해주신 홍준표 대구시장님, 그리고 김학홍 경북 부지사님을 비롯한 대구시와 경북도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정책 현안 해결, 입법 과제, 그리고 예산 확보를 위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일하고 계시는 우리 대구 경북 의원님들, 특히 박형수 경북도당 위원장님, 강대식 대구시당 위원장님을 비롯한 대구 경북 출신 의원님들께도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17개 광역자치단체와 지역민생 예산정책협의회를 어제부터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정말 우리 지역, 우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광역자치단체와 우리 의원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동안 <clears throat> 정부 예산 편성 과정에서 우리 대구와 경북도 관계자 여러분께서 수고해 주신 덕분에 <clears throat> 상당한 예산이 확보되었고 또 그 가운데 우리 지역 출신 국회의원님들도 많은 노력을 해 주셨습니다. 그중에 상당 부분 반영된 것도 있고 아직 신규 사업들이 미처 사업 항목에 들어가지도 못했거나 또는 반영된 예산 중에도 아직까지 추가 반영이 필요한 예산 사업들이 많습니다. 앞으로 10월 국정감사 끝나고 나면은 11월부터 본격적인 국회 예산 심사가 진행이 되는데 대구, 경북 지역 발전을 위한 민생 예산 그리고 또 지역 숙원 사업 예산들이 추가로 반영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관련 의원님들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 현안 사업에 관해서는 이따 말씀을 듣고 저희들이 구체적인 전략을 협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집권 여당인 국민의힘이 책임감을 갖고 임할 것입니다. 내년도 예산과 현안들을 잘 챙겨서 대구, 경북 시도민들의 성원에 반드시 보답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오늘 대구 경북 예산정책협의회를 개최해 주신 추경호 원내대표님, 김상훈 정책위 의장님을 비롯한 국민의힘 의원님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대구시는 지난 2년간 공공기관 통폐합, 산업구조 대개편, 군부대 이전 등 대구 혁신 100억 100가지를 위해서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신공항 물 문제, 군부대 이전 등 대구의 오랜 숙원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 집단의 억지와 떼쓰기에는 굴하지 않고 앞으로 나갈 겁니다. 풀 수 없는 매듭은 잘라내야 되고 곪은 종기는 터트려야지 완치가 됩니다. 대구는 흔들림 없이 국민의 힘을 지탱하는 핵심 지지 기반인 만큼 대구 미래 50년을 위한 주요 현안들을 신속하게 추진할 수 있도록 당 차원에서 합심해서 힘을 모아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시정과 도정 운영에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국회를 찾으신 홍준표 시장님, 또 김학홍 행정부시장님 감사합니다. 대구 경북 우리 시도 국회의원들이 똘똘 뭉쳐서 대구 경북의 현안 사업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먼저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대구는 그 민군 공항 통합 시공, 또 민항 토지 조기 보상 근거를 마련한 신공항 특별법 개정이 필요하다고 지금 주문을 주셨고, 또 낙동강 취수원 다변화와 관련된 특별법, 달빛철도 건설, 각종 교통 인프라 확충 등의 여러 가지 사업 제안이 있었습니다. 경북도도 내년 경북 에이펙 정상회의 성공적 개최를 위한 에이펙 특별법 통과, 양자기술 인공지능 분야 선도 프로젝트 사업, 또 인구 소멸, 농촌 고령화로 인한 농가소득 증대를 위한 경북 농업 대전환 사업, 이런 주요한 사업들 제안이 있었는데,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박영수 경북도당 위원장님, 강대식 시당위원장님, 또 시도의원과 함께 똘똘 뭉쳐서 현안 해결에 적극적으로 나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강대식 의원입니다. 앞서서 우리 원내대표님이나 시장님 그리고 정책위 의장님께서도 말씀이 계셨지만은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각 상임위별로 지금 고르게 편제가 되지 않은 문제로 우리 대구 경북 의원님들이 각 지역의 예산도 중요하겠지만은 좀 대구나 경북의 어떤 지역의 예산을 좀 관심 있게 봐주시고 함께 협치를 해서 대구 경북이 함께 상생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주시면 고맙겠고, 뭐 대구시 정책협의회에 보면 현안 주요 부분 보면 제일 먼저 1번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가 지금 시장님이나 우리 직원들이 굉장히 심사숙고를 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은 지방이라는 한계, 그리고 부동산 경기의 어떤 하락, 이런 문제로 인해서 상당히 어려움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행히 오늘 국토위에서 상임위에서 특별법, 신공항 특별법 오늘 법안 소위의 상징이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신공항을 적기에 개항하고 후적지가 잘 개발될 수 있도록 우리 대구 경북 의원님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써주셨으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박형수 경북도당위원장입니다. 먼저 우리 국민의힘 지도부와 대구 경북 예산정책협의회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 오늘 이 자리를 계기로 해서 우리 대구 경북이 내년에 필요한 예산들을 모두 다 확보하는 그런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올해 예산 환경은 그 어느 때보다도 대구 경북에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원내대표 또 정책위원장님이 다 대구 출신이시고 또 예결위 간사도 우리 경북의 구자근 의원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예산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어느 때보다도 상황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런 좋은 여건 속에서 우리가 지역의 예산을 제대로 확보하지 못한다면 이 국회의원들과 대구시 경북도가 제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라는 비판을 듣게 될 것입니다. 원래 최선을 다해서 지역 발전에 필요한 예산을 확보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마 국회 재기 단계에서 나중에 재기하려면은 미리 상임위원회의 증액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그걸 놓치는 일이 없도록 우리 대구시와 경북도에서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전에 우리 홍준표 시장님께서 떼쓰기에 굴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것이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문제에 있어서 의성군의 화물터미널 위치에 대해서 하신 말씀이라면 대단히 유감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고, 만약 이 문제가 이후에 다시 또 얘기가 된다면 저도 충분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시장님께 짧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도 이 정도로 짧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예산정책협의회가 대구 경북 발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바쁘고 중요한 시기 우리 대구 경북의 발전을 위해서 오늘 예산정책협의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국민의힘 주경 원내대표님, 김상훈 정책위의장님, 박형수 도당위원장님, 강대식 시당위원장 비롯한 우리 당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예산정책에 통해서 우리 지역 현안을 공유하고 또 우리 경북도정도 힘을 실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또한 의원님의 좋은 의견은 저희들이 도정에 최대한 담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상북도는 그동안 성장판을 넓히고 인재를 키우고 기업이 모여드는 일자리 넘치는 지역으로 만드는 중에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당이 국회에서 지원해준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후반기에도 지방시대 선도를 위해서 저출생과의 전쟁, 농업 대전환 확산, 에이펙 준비 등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조만간 성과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국비 11조 시대를 개막했습니다. 이제 12조 원이 눈앞에 있습니다. 언제나 정부 예산 증가율보다 우리 경북 예산 증가율이 높았습니다. 경북과 당이 원팀이 되어서 당이 국회에서 지원해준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원래 예산상이 녹록지 않지만은 저희들 국비 12조 시대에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은 일자리와 도민 생활에 직결이 되기 때문에 국가 예산 확보에 많은 힘을 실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경상북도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